네, 안녕하십니까. 코인정보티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많은 정보와 추천 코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코인은 질리카입니다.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코인은 업로드 delay 때문에 빠른 대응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때문에 가장 빠른 실시간으로 추천 코인들과 더 높은 수익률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성함 연락처와 함께 문의 주시면 전부 받아가실 수 있으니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리카 바로 살펴볼 텐데 요즘 네오나 퀀텀 등 이제 중국 관련 코인들까지 물량이 순환되면서 서서히 움직여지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네오도 최근에 어느 정도 상승이 좀 많이 나왔죠. 퀀텀도 바로 살펴보면 자, 상당히 많이 오르고 지금도 조금씩 상승 하락을 반복해주면서 자, 이렇게 상승 parallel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질리카 또한 중국 관련 코인인데 일봉 parallel 채널도 살펴보면 저점도 계속해서 이게 상승해주고 있고, 보시면 여기 최근 시월 삼십일일에 정말 기하급수적인 거래량이 쌓였지만 지난 펌핑 강도에 비해서는 상당히 약한 상승만 보여주고 다시 하락해 준 다음에 횡보에 가깝게 이제 유지 중입니다. 때문에 이날 거래량의 대부분이 아직까지도 소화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횡보 중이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추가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고, 점점점 지나서 수렴 구간 상방 돌파를 해준다면 엄청난 가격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현재 전체적인 알트장도 대부분 가격이 약하게 빠지거나 횡보하면서 계속해서 추가 매집이 이루어지다 보니 질리카 또한 최근 중국 관련 코인들의 흐름들도 살펴본 결과 횡보 중일 때 계속해서 추가 매집이 이루어지고 가격 펌핑이 다시 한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렴 구간 끝자락까지 흐름을 살펴보다가 갑자기 펌핑이 터져서 뒤늦게 대응을 한다기보다 지난 거래량의 소화도 아직 되지 않고 지금처럼 추가 매집과 함께 횡보하고 있을 때 빠르게 판단해서 진입을 하고 슈팅이 나올 때 효율적인 수익률로 익절을 해야겠죠. 이러한 일부분의 근거들로 질리카를 추천 코인으로 다뤄보겠고요. 바로 가이드라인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매수가는 백삼십오 원 이하, 목표가는 백사십오 원 이상 자율 매도입니다. 손절가는 백이십오 원으로 잡겠고요. 영상에서의 추천 가이드라인은 이렇게 간단하게 짜보겠지만 더 정확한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의 매수가, 매도가와 단기 수급 슈팅 종목들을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링크로 성함 연락처와 함께 문의 신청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번 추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코인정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